오래간만에 여러분들 좀 아벨라 종랜교실 한번 열어볼게요. 자자, 한 명씩 출발해보게. 일단 네츠코부터 한번 들어가 봐라.
자, 봐봐요.
오케이.
점프 뛰는 위치는 여기야, 여기. 여기 좀 더 어둡거든? 이쪽에. 여기서 점프를 뛰면 되거든? 오른쪽 나무로 탈 때 대각선으로 키 잡는 거 기억나지?
그치?
여기는 왼쪽 나무 타니까 왼쪽 대각선을 잡아야 돼. 왼쪽 대각선을 잡고 이렇게 올라와. 좀 올라오면 대각선 말고 여기서부터는 앞키를 쭉 잡아야 되거든? 그리고 꼭대기쯤 올라왔을 때 브레이크 걸고.
뭐야? 아니, 개 쉬워 보이는데? 그냥 왼쪽만 툭툭툭툭 한 거 아니야? 이게 어렵다고?
근데 형, 생각보다 어려워. 이걸 조금만 잘못해도 여기 밑으로 와주거든? 여기로 와주면 형은 망하는 거야. 여기 위에다 여기로 와줘야 돼.
사실
아니, 아무리 봐도 개 쉬워 보이는데 얘들아, 혹시 내가 한 방에 성공해도 되겠니?
다른 지길에 비해 어렵다는 아닌데 대시가 있어야 돼.
올라가는 내내 대시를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는 캐릭터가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 형 원타면 100개.
원트하면 아벨라 탈퇴.
자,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그 왼쪽을 탁탁탁 눌러야 되지?
왼쪽을.
아직 안 한 거야? 도전한 거 아니야? 그 발발되는 위치가
오케이.
오.
여기잖아, 정확하게.
살짝 왼쪽. 거쯤.
요쯤?
예, 대시 점프하면 올라가죠. 그렇지.
어디까지 <laughs> 올라가야 돼 혹시?
쭉 올라가야 돼. 말도 안 되게 높게 올라가죠. 그치, 그치, 그렇게.
아, 될 뻔했는데. 아,
그렇게 해서 거기 위에 칸에 올라가줘야 돼.
뭐야? 금방 하겠는데?
고수지? 깜짝 놀랬지?
응? 원투 못했죠?
<laughs>
어쩔 수 없지.
휴, 아벨라 안 나가도 된다.
나이스. 내 100개 아꼈다.
아, 야, 근데 감 잡았는데?
그러니까 브레이크만 좀 잘 걸면 되겠다.
자, 야, 저기 김 과장아 잘 봐라.
보고 있어.
자, 여기에서 아니 보지 말고. <laughs> 자, 잠깐만 기다려.
잘 봤어, 잘 봤어.
자, 간다. 제대로 보여주려니까 잘 봐라.
오, 궁동.
민크스의 수영장 브이로그 미쳤다.
아, 내가 진짜 마음이 급해서 그래.
야,
노란색 좀만 더 모을게. 내가 중간까지만 모으고 갈게. 기다리면서 올챙이 한번 해봐라.
이제 Alt Tab 누르다가 슈스죠.
나 또 해?
그래서 대시 안 찼죠.
<laughs>
<laughs>
그러냐?
아쉽게 된 거지.
돼버려. 아! <laughs> 어땠어?
거기 보면 오른쪽에 길게 땅 하나 더 있잖아. 거기라도 올라가줘야 돼. 안 그러면 느려.
아, 아니, 난 저 위에로 가고 싶은 마음이야.
옛날에 그런 말이 있었지.
아,
과유불급이라고.
궁동.
야, 근데 김 과장은 진짜 바로 할 수도 있겠는데?
아니, 뭐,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보라니까.
잘해.
여기 요 하얀 점 보이지? 대시 점프해서 여기 위로 올라간 다음에 왼쪽 키를 깔짝깔짝깔짝깔짝 하면서 이렇게 끝까지 타고 올라가서 마지막 구간에서 브레이크 걸면서 오른쪽 대각선 2단 점프. 그걸 내가 보여줄게.
안 돼.
됐지?
오.
우와.
<laughs> 아니 참, 아니 별 말씀을 뭐 이 정도야 간단하잖아요. 어이 김과장 보여줘봐.
이제 형
보여줄게. 으차.
어른 나온다고 있니?
뭔 왼나무여. 그래, 이거 타.
염병하지 말고 빨리 왼나무 해봐.
여기 밟아, 여기.
오케이, 야 개꿀팁 줬다 김과장. 이래도 못하는 건 아니겠지?
못 봤는데?
아니 보라 그러면 봐라. <laughs> 아니 씨. 진짜 2년 전 내 모습을 보는 느낌이야.
그쵸.
당해 이거.
와, 이제 PC방 다?
시방
나 그냥 그 PC방에 신고함.
와우, 정말 대단해.
와.
확실히 감을 잡아가고 있는 게 내가 보기에 브레이크만 하면 이거 여러분 실전에서 쓸 수 있어요. 진짜 대시량만 되면.
실전에서 한 추대 50% 정도만 남아있으면
나였어.
못 봤어.
시도해도 되겠다.
다시 해봐.
나 두 번 연속은 좀 힘든데.
<laughs> 아니 할 수 있어. 아무도 못 봤어. 너 성공한 거. 일단 마우스 좀 치워주고.
더 중간에 놓자.
아이씨.
<laughs>
<laughs>
그치? 뭐,
일단 나무로 올라가는 그 자연 못 봤어.
금방 하겠는데?
못 봤어. 아니 왜 안 되는 거야?
버린다고?
왜 안 되는 거야? 진짜로 나 너무 슬퍼 진짜. 키비어를 키고 해보자. 너네가 문제를 봐줘.
그래, 내가 키비어 전문으로서야 봐줬어.
그냥 게임 버그야.
어, 이건 못 올라갔어.
그건 안 돼.
그건 짚어주지 않아도 알아.
다시 처음, 다시 되돌아왔는데?
형 그 점프를 누르고 방향키를 떼. 방향키를 먼저 떼네.
일단 내 느낌 따갔거든? 나 내일부터 다시 오른 나무 탈 듯.
그럼. 편하니까.
아 이거 브레이크 됐으면 된 건데 진짜. 오케이 오케이. 자 화공 켜봐. <laughs>
근데 이게, 이건 좀 많이 어려움. 이거 진짜 한번 삑사리 나면 큰일 나.
맞아.
이게 중간에 점프 한번 꼬이거나 하면 하기가 빡센 거라서, 진짜 첫 번째 점프도 꼬인다. 그러니까 형, 알려줄게.
대박 세상 방송을 들어갔는데? <laughs> 지금 너 거 안 보고 있어.
가능하세요? 보여드려요? 여기서 왼쪽 키만 누르고 올라가서 브레이크 걸고 올라가서 왼쪽 키만 눌러서 붕 떠가지고 앞으로 대시 꾹 누르다가 여기서 브레이크 한 번, 두 번, 세 번, 붕 브레이크 더블 점프 길게 이렇게 가면 된다고.
오! 오! 병신.
자, 이론 설명했고
아이고 아이고.
뭐?
보여드릴게요.
아니 뭐야.
이론 설명했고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저렇게 올라가구나. 아직도. <laughs>
아니 씨.
근데 윗지길이 멋지긴 해. 안 된 것 같은데 이거? 어, 됐다.
티아라 해봐 한번. <laughs> 아니 이건 또 뭔데. 네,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요?
야.
개 쉬워 보이는데요?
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여기서 브레이크 걸어야 돼?
어우,
거기서 브레이크 걸면서 올라가야 돼. 거기부터 알려줘야 되구나.
<laughs> 씨, 야 장난이 아니라.
잘 봐. 여기가 이렇게 하면 오르막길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면서 브레이크를 걸고 2단 점프하면서 열로 올라와야 돼. 그리고 여기서 브레이크 걸고 한 번에 여기까지 올라와줘야 돼.
그거 같은 경우에 사실 나는 이제 원코에 성공하는 스타일이긴 하거든?
아니, 아니지, 아니지. 그 브레이크가 걸려야 되니까 끝까지 가서 브레이크를 걸고 점프해서 올라가야겠지. 아니면 뭐 재상처럼 올라가든가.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2단 점프.
그거 좋다, 야. <laughs> 씨.
그렇지.
여기서, 아, 여기가 속도가 안 나네. 풀밭이네.
그래서 브레이크를 거는 거야. 여기선 1단 점프를 해서 일로 와. 저쪽이 바뀌졌잖아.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 브레이크 걸면서 2단 점프. 그럼 여기도 각이 졌거든. 여기서 브레이크 걸면서 2단 점프. 그럼 여기도 각이 올라갔잖아. 여기서 브레이크 걸면서 2단 점프하고 여기서 브레이크 걸고 지름길. 이렇게 하는 거야.
온 세상이 브레이크다.
여기서 2단 점프. 여기서 2단 점프. 여기서 2단 점프. 이발 참 가지가지하네.
뭐야, 비밀 장소야?
에이 진짜.
옛날에는 거기 풀 위가 감속이 없었어. 그래서 엄청 쉬웠어, 옛날에는.
아, 이거는 못하겠어요. 너무 어려워요 진짜로. 야, 마지막 앵콜로 한 명이 좀 보여줘봐.
들어갔지?
야, 김 과장 네가 한번 선보여봐.
나 숨바꼭질 중인데?
<laughs> 김 과장 간다.
나!
그냥 길 보여주자 그냥.
이야!
이야, <laughs> 좋았다.
그렇지!
가봐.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그렇지!
오케이, 자 다음. 야, 미안.
어,
야, 방금 성공한 것 같은데 귀 파는데 정신 팔려서 리액션 제대로 못했어. 진짜 찐막 한번. 나 진짜 집중해서 볼게. 이번에 보여줘야 돼. 올라가면서 리액션만 따로 찍고 나중에 붙이. 와! 와, 이거야! 봤지 얘들아? 이렇게 하는 거야.
형 아니면 해와달 윗지개 말고 이 윗지개는 어때? 이것도 해와달 윗지개랑 살짝 비슷하긴 해. 브레이크 거는 게.
일단 여기까지 나랑 똑같아.
다른 거 같은데?
이거야?
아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개 쉬워 보이는데? 아무리 봐도 개 쉬워 보이는데? 아니, 개 쉬워 보이는데?
정답 TR 민크스.
저 나무 조그마한 거 잡을 때, 밟을 때 점대해야 돼. 난 점프가 씹히던데 아니면?
아, 이거 올라가는 게 어렵네.
뭐라고?
어, 밟을 때.
나 솔직히 얘기하면 저거 밟는 게 쉬워 보여서 쉬워 보인다는 거거든?
그냥 두 개 같이 누르면 안 돼?
진짜 눌러도 돼.
저 안 가지는데 너 어떻게 갔냐 저기?
저 완전 끝자락에 밟히는 거라서 그거 밟아야 돼.
그러니까 이게 판자면 요쪽이야 아니면 저 뒤쪽이야?
캐릭터 기준 왼쪽.
앞에, 앞에.
간다. 저만의 길을 갈 겁니다. 예이, 안 밟혀 이씨.
형 더블 점프를 좀 더 빨리. 너무 오래 끌었어.
빨리 하라고?
오히려 늦게 하면 더 안 밟혀 저기가.
벽에 비비더라도 대각선 유지해야 브레이크 걸 수 있다고? 저런 걸 알려주라 이 말이야.
하태민 또 아벨라라고. <laughs>
그래서 그 다음에 어디 밟아야 돼?
어, 형 그거.
여기까지 뛰어야 된다는 거지?
어, 거기까지 뛰어야 돼. 해왔다 아까 윗지개 했던 거 기억나지? 그거 마냥 걸어야 돼. 지금 브레이크.
아유 씨, 저 조카나 나무 조금만 키워줘라. 제발 조금만 키워줘라. 내가 나무 사줄게 이 개같은 게임아.
그냥 간판 브레이크나 할까 우리?
간판 브레이크 뭔데? 한번 보기나 하자.
여기 올라와서 이렇게 브레이크 걸면서 올라오는 거. 잘 올라가면 여기 캐릭터가 이렇게 달리기를 한단 말이야. 형이 할 때는 이렇게 붕 뜨잖아.
그지?
붕 뜨는 거 말고 이렇게 달리기가 되면 브레이크를 걸 수 있어.
너무 쉬워 보이는데? 이렇게 뜨면 안 된다는 거잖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안 뜨고 그걸 어떻게 가지? 더블 점프를 더 빠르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 점프 시작을 앞으로 가서 하지 말고 뒤에서 해. 뒤에서 그냥.
뒤에서?
여기 끝자락에서 발이 와야 돼. 여기가 발이 돼줘야지 캐릭터가 이렇게 뛰어가.
아 그래? 아, 나 여기 넘어가야 되는 줄 알았네. 오케이.
아니야. 브레이크는 엄청 늦게 걸어야 돼. 캐릭터가 확실히 다 다다다닥 올라갔을 때. 그러면서 왼쪽 대각선으로 브레이크 걸면서 올라가야 돼. 방금
전혀 근데 감을 모르겠어. 그냥 다 뽀록으로 되는 거야, 되는 게. 성공했을 때가 내가 평소에 하는 거랑 뭐가 다른 건지 모르겠어.
그 감 잡는 게 제일 어려워.
그러니까 방금 형이 보면 정면으로 올라가면서 브레이크를 걸었잖아. 왼쪽 대각선으로 올라가면서 브레이크를 거는 이유가 앞으로 했을 때 브레이크가 안 걸려서야.
아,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확인.
네.
아유, 아, 저 대시 좀 모아봐. 어이 어이, 김 과장 한번 보여주라고.
네스코는 뭐해?
<laughs> 마우스 좀 새끼야. 아니, 마우스 좀 치워줘요.
아, 휴장타 때 치울게.
사람들 보는데 불편하. <laughs> 아이씨, 아니 뭐야. 희한하게 저기에만 눈이 가네. 아이씨, 되게 쉽게 하는데 이거.
한 번 성공하면 되게 쉽긴 해.
아니 너무 쉬워 보여 진짜.
그 한 번이 어려워서 그래.
진짜 세상에서 제일 쉬워 보이거든요?
그 조그마한 네모 있는 주사 하면 되거든? 이건 진짜 어렵더라.
이야!
예.
아니, 했다 민규 형.
희대의 개뽀록이 했는데 일단 한번 성공.
일단 했다.
와.
나이스.
뭔가를 하는 게 쉬워 보이면 그 사람이 잘하는 거라고. 어, 했다 했다 했다. 이제 알았다. 이 사람 알았다. 드디어. <laughs> 알았다 알았다.
아라티야, 아라티야, 아라티야 이거다. 자, 과장아 형이 알려줄게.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2단 점프로
보고 있어. 2단 점프, 1단 점프 사이에 조금의 시간도 주지 마. 딱딱 해야 돼, 딱딱.
딱딱 안 가지잖아. 안 가지잖아. 마지막 한 번만 성공하고 진짜 마무리하자. 나 진짜
그럼 딱딱 말고 딱딱으로 해보자.
딱딱 진짜
어.
딱딱 개새끼. 보여줄게. 자자 집중.
가자.
다들 집중.
됐다 됐다.
하, 진짜 또 이렇게 하나의 루트를 마스터하네. 아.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 올선생, 해선생, 그 다음에 과학생, 피터팬 왼나무 타기 거의 뭐 세미 마스터 정도 했고요. 해와달 위치기 그거 뭐 거의 뭐 냄새조차 못 맡고 실패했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그거 나중에 한번 재도전해보는 걸로 하고, 알라딘 간판 브레이크 어려운 심화 버전이라 이제 좀 쉬운 버전 두 가지 한번 연습해봤는데 조금 더 연습을 해야 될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이번 영상 또 반응 좋으면은 조만간 몇몇 가지 아직 못 배울 루트들 몇 개 애들한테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